안녕하세요. 오늘은 족두리꽃이라고도 불리고 풍접초라고도 불리는 이 풍접초에 대해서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풍접초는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이고요. 3, 4월쯤에 씨앗을 뿌리면 약 2주 후에 싹이 올라오면서 지금 6월 말부터는 이렇게 꽃을 피워주거든요. 그리고 꽃이 이렇게 겉에 있는 꽃이 이렇게 지고 나면은 요 위에 계속 꽃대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네, 요렇게 계속 중간으로는 한가운데로는 꽃대가 계속 맺히면서 꽃이 피고 밑에서 피던 꽃은 점점점 시들게 됩니다. 밑에서 피던 꽃이 점점점 시들면서는 바로 요런 그 씨앗이 달려요. 만약 이 콩 같은, 콩 꼬투리 같은 이 여기에는 정말 아주 작은 깨보다도 작은 그 씨앗들이 무수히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은 초록색이지만 조금 있으면 이게 밤색으로 물이 들어요. 그러면 그때 따서 꼬투리가 저절로 벌어져서 씨앗이 도망가기 전에 얼른 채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걸 또 다음에 뿌려주면 되는데, 이 뿌렸던 자리에 그냥 그대로 꽃이 나게 하고 싶으면 뿌려주지 않아도 그냥 자연 발화가 돼요. 그래서 얘가 겨울에 그냥 씨앗이 땅에서 묻어져 있다가 다음에 되면 이렇게 또 꽃이 잔뜩 올라온답니다. 이 풍접초가 봄에 올라올 때는 이 꽃잎이, 이 잎사귀가 다른 거랑 많이 틀려요. 잎사귀가 특이하죠. 이거는 지금 잎사귀가 둘, 넷, 여섯, 일곱 장인데 요렇게 5장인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요렇게 보면은 잎사귀가 풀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래서 금방 구분이 되기 때문에 풍접초를 뽑아버릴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얘 뒤가 잎사귀 이렇게 만져보면 가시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또 구분이 되고, 또 하나 풍접초는 이 잎사귀에서 좀 독한 향이 나요. 이렇게 꼭 허브처럼 문질문질해서 맡아보면 무슨 약초 같기도 한 그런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 풍접초는 그 봄에 싹이 올라올 때도 다른 거랑 구분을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풍접초는 잎사귀가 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널찍하지만 여기 이렇게 꽃이 피는 요 꽃대로 올라올수록 이렇게 작은 잎사귀들이 꼭 턱받이처럼 이렇게 있거든요. 그것도 또 풍접초 꽃이 피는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요 위에는 잎사귀가 잎사귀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작게 하나씩 꽃 사이사이에 하나씩 달려 있죠. 그리고 실제로 잎사귀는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오늘 이 풍접초, 우리나라 그 족두리 모양, 그 시집 갈 때 신부의 족두리 모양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이 족두리 꽃이라고도 하잖아요. 향기도 얼마나 바람이 불 때마다 이 그냥 잎사귀에서 나는 냄새가 너무너무 좀 좋아요. 예, 그래서 오늘 족두리 꽃을 소개해 드렸고, 이 내년에 여유가 되신다면, 근데 얘는 키가 크기 때문에 한 1m 정도 자라거든요. 한 사람, 제가 저의 3분의 2 정도 키로 지금 자라 있는 거 보면 여기서 더 자라진 않아요. 꽤 크게 자라니까 그 크기가 이 높이가 올라올 만한 공간이 된다면 풍접초꽃 한번 꼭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쁘기도 한데 꽃도 오래 가고요. 그리고 잎사귀에서 나는 그 향이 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분홍이 피고 다시 얘네가 피고 또 그 안이 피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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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그 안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꽃이 폈던 자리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서 씨앗이 맺힐 거고요. 네, 오늘 풍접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